이엠에프 측정기 반응이 없다. 이 항아리 근처에 숨어 있다는 그 귀신 누굴까? 어우, 진짜 많다 형아들. 이 집인데 와. 이엠에프 측정기 여기 안쪽에서 한번 해볼게요. 반응이 없습니다. 오케이. 반응이 없어요. 좋아요. 알이엔지 고스트튜브 키겠습니다. 자, 고스트튜브 켰습니다. 오늘은 시원이 왔죠? 안 할 거예요.
괴물.
뭐라고? 괴물이라고? 오랴, 내가 오늘 너희들의 괴물이 되어주마. <laughs> 내가 오줌 싸는 장면을 본 것 같군. 음, 이 세상의 물건이 아니지. 난 괴물이다.
미스.
뭐라고? 미스? 그 뒤에 미스 점점점 세 개는 뭐야? 이 거지 같은 새끼. 자, 갑시다. 자, 이엠에프 측정기 반응이 항아리 쪽에서 오네요. 일단은. 안녕하세요. 잘 들으세요. 저는 윤시원입니다. 맞아요. 당신들이 생각하는 그런 그 남자. 일단 조금씩 오래간만에 케이블.
케이블.
시원이 왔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서른여섯 살입니다. 예? 제가 이런 거 해야겠습니까? 나이 먹고? 예? 이제 느낌이 안 좋아서 저쪽에다 숨어놔요. 저희 건너편. 저기서 쳐다보고 있으면 개, 와, 씨, 뭐 지나가는데. 어, 좋아요. 오, oh my god. Oh my god. 여긴 없어. 건너편 쪽에 있는 것 같아요. 어떡하지? 너무. 근데 저기 부엌이 형아들 전파가 안 터져. 아, 일단 좀 들어가 볼게요.
여기 다시 똑같이. 예전엔 여기서 신호가 뜨긴 했거든요. 어, 뜨네요.
말하다.
좋아요, 말하세요. 안녕하세요. 근처에 누구 있으면 소리 한번 내줄 수 있나요? 어, 소리 난다. 한 번만 더 내주세요. 어, 난다. 어디서 나는 거죠? 아, 근데 분위기가 썩 좋지가 않네. 아, 여기가 지금 여기 안쪽이 기장이 다른 데하고 틀려요. 아, 여긴데 화가 났나. 전파 간섭이 좀 강하네요. 와, 진짜 여기는 대박이다. 범접할 수가 없다. 여기 여기.
가까이.
어, 아니야 아니야. 가까이 안 가. 잠시만요. 여기를 들어가야 되는데. 우와. 아, 이 층이 세다. 올라오길 잘했어. 느낌 왠지 이 층이었거든. 아, 진짜 이게 좀비 영화 같은데 보면 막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커튼이. 여기가 지금 맥스긴 한데, 아이씨, 들어가기 좀 애매하네. 와, 빠샤오!
여기 안쪽. 오케이. 하긴 이 층은 안 털었었지. 이게 비밀방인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안쪽 확인해 볼게요. 굉장히 뿌옇다, 여기. 뭐가 있긴 있는 것 같아. 오케이. 네, 여기 바깥쪽도 똑같이. 오케이. 자, 불 껐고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여기 근처 누구 있습니까? 어, 복도. 안녕하세요. 저 방인가? 아닌 것 같은데. 지금 있는 건지 초코파이 하라고요? 알겠습니다. 저기 놔둘게요. 먼지가 엄청나네요. 어, 어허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? 여기 있었어? 아, 먼지 봐.
무당.
예, 저는 무당이 아닙니다. 유당입니다. 아니, 전 고스트 헌터입니다. 자, 그 여기 계시면 공 한번 만져주세요. 어린애면 공 만져주고, 어른이면 앞에 있는 거시기를 좀 만져주세요. 아, 불 좀 잠깐 켤게요. 자, 고스트박스 킵니다. 어? 아, 저, 저 계속 울리고 있었구나. 번쩍했는데? 봐봐, 그지? 우리가 몰랐어. 저거 소리가 들리네. 자, 고스트박스 킵니다. 좀 시끄럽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 근처에 누구 있습니까? 있으면 장비 한번 올려주세요.
죄.
죄. 우는 소리가 조금씩 들려. 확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전 윤시원입니다. 아니, 양쪽에서 감 반짝반짝거려.
유령이 나오는.
유령이 나오는, 어, 좋아요. 유령이 나온대요, 지금. 등장신이야? 어? 뭐라고? 공부하지? 아닌데? 잘못 들었는데? 아니고. 아, 들어왔나 보다. 지금 오르막 안 울려. 들어온 것 같은데. 그죠, 그죠. 지금 오르막 안 울리죠? 어, 울린다, 울린다, 울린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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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빨라졌어. 어!
로버트.
어, 공부 맞췄어. 아! <laughs> 너무 많은 것 같아.
축복받은.
여기 근처에도 있나봐. 아니. 왜 불러? 안녕하세요. 아, 있다. 아, 저기 또 울려. 아, 여기 졸라 많아, 지금. What the fuck? You crazy?
좋아요. 잠시만요. 잠시만 대기하세요. 잠시만요. 여러분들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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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진정하세요. 진정. 좋아요. 고스트박스 진짜 공 계속 만진다. 좋아요. 어린 응애해봐. 응애해봐. 응애. 공을 가까이 해달라는 건가? 좋아요. 형한테 잠깐만요.
익사.
익사. 나 닭살도 났어. 오케이. 좋아요. 제가, 제가, 그러면 제가 나갔으면 좋겠습니까? 당장 이곳에서 사라지는 게 옳다고 생각해요? 네? 대답 없네. 예? 아, 근데 나가라는 거는 되게 얌전한 귀신이야. 못 나가게 하는 귀신이 위험한 귀신이고, 가 맞잖아. 일단 알겠어. 얘들 잠깐만 기다려봐. 그래, 내가 뭐 귀신하고 대답을 하고 있겠냐. 어플하고 대답하는 거겠지. 내가 잠시나마 너희들을 인격이 있는 그걸로 생각을 했다. 너희들은 귀신이 아니야. 그냥 어플일 뿐이었어. 어플이야. 다 알고 있어. 절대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야. 어린애가 따라온 거 같지 않네요. 다락방 있지. 다락방을 한번 다시 들어가 봐야 돼. 일 층 애들은 정복을 했는데 이 층 애들이 정복이 안 되네. 일단 제가 보니까 형아들 그 이 층 쪽이 아무튼 잡소리가 많이 나는 게 뭐냐면 여기 이 층 쪽이 지금 집합소인 것 같아요. 그 안쪽에 있는 거. 하, 집합소라. 일 층에 안 있었더니 일 층은 잘 모르겠고 이 층이 집합소라. 안녕하세요. 근처에 누구 있으면 소리 한번 내줄 수 있나요? 어? 소리 난다. 한 번만 더 내주세요. 어, 난다. 아, 이 층이 세다. 올라오길 잘했어. 오는 소리가 조금씩 들려. 확대.
아니.